자, 지금부터 어, 후진 보조 장치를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일단 시골길이에요. 그래서 좀 이거를 맘 놓고 테스트하기에는 어, 아무래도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길가에 서 있는 이 위치에서 어, 저 앞까지, 네, 저 다리가 있는 저 앞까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후진 보조 장치는 이 파킹 기능, 파킹 보조 기능을 누르면 여기 후진 보조 장치라는 항목이 떠요. 어, 이거를 선택해주면 되는데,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을 때나 후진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됐을 때 이걸 활성화시키면 됩니다. 일단은 앞으로 가볼게요. 자, 제가 쭉 앞으로 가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한 삼십 미터 왔어요. 여기서 자, 여기 있는 주차 보조 장치를 누르고 여기 보이시는 후진 보조 장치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그러면 후진 기어를 넣으라고 안내가 떠요. 그 다음에 오십 미터로 갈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후진을 넣었어요. 그리고 가속 페달을 툭 쳐주면 네, 차가 후진을 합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차가 알아서 하게 백 퍼센트 그냥 두시면 속도 통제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브레이크를 밟아주면서 차가 안전하게 뒤로 갈 수 있도록 네, 커버를 해주셔야 돼요. 네. 네. 다시 저희가 아까 서 있던 이 위치로 돌아왔습니다. 스스로 돌아왔어요. 제가 해준 거는 어, 후진을 시작할 때 가속 페달을 발로 툭 쳐준 거랑 브레이크를 밟아서 속도를 조절해 준 거, 그 두 가지 뿐입니다. 자, 지금 최대 오십 미터를 갈 수 있다고 했는데 저희는 삼십사 미터를 이동해서 뒤로 왔어요. 아, 이게, 어, 많이 쓰게 될 기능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운전 실력이 조금 부족하신 분, 혹은 이렇게, 어, 작은 차만 타시다가 이렇게 큰 차를 운전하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는, 어, 요긴한 기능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다만 우리가 눈밭에 찍힌 발자국을 그대로 따라서 되돌아가는 것처럼 이 자동 후진 기능의 원리도 차가 지나온 궤적을 기억해뒀다가 되돌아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 제가 지나온 길의 상황이 뒤쪽에 바뀌었을 수도 있잖아요. 제가 있던 자리에 다른 차가 와서 주차를 했다든지 어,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 기능을 신뢰하지는 말고 항상 좌우를 잘 살피면서 기능을 작동시켜야 됩니다.